뭐라고? 이제 와서 어떻게 하라고? 여기 미국 샌프란시스코에서 IT 컨설턴트로 일하고 있는 24살의 여성이 일본 여행을 가려다 엄청난 충격을 받았다고 합니다. 얼마 후 이 여성은 일본행이 아닌 한국행을 결심했다고 하는데요. 대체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 감동세계 사연 시작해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케이트입니다. 미국 샌프란시스코에서 IT 컨설턴트로 일하고 있는 24살의 여성입니다. 제 일은 주로 다양한 기업들이 디지털 transformation을 성공적으로 이끌 수 있도록 돕는 것입니다. 새로운 기술을 도입하고 기존 시스템을 개선하며 효율성을 극대화하는 방법을 제안하는 것이 제 주요 업무죠. 오랫동안 꿈꿔왔던 일본 여행이 드디어 현실로 다가오고 있었어요. 그런데 갑자기 지진. 지진이라니요. 이게 무슨 일인지 믿기지 않았어요. 지진 발생 소식을 접했을 때 정말 당황스러웠어요. 아니, 솔직히 말하자면 화가 치밀어 올랐죠. 오랫동안 꿈꿔왔던 일본 여행이 눈앞에서 사라져버릴 것 같았으니까요. 일본 남부의 난카이 해곡을 중심으로 대규모 지진이 발생할 위험이 있다는 경고가 계속해서 들려왔습니다. 난카이 해곡이 일본 남쪽 해안을 따라 뻗어있는 거대한 단층선이라는 것쯤은 알고 있었지만 언제든지 거대한 재앙을 일으킬 수 있는 시한폭탄이라니요. 전문가들이 30년 내에 규모 8에서 9에 이르는 대지진이 발생할 확률이 70% 이상이라고 예측하고 있었어요. 그 말을 듣는 순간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어요. 이 정도의 지진이라면 일본 전체가 위험해질 것이 분명했고 여행자들 역시 큰 위험에 처할 수 있다는 사실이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일본으로 가는 건 무모한 도전이나 다름없었죠. 그래서 모든 계획을 전면적으로 변경해야 했어요. 하지만 그 현실을 받아들이기가 너무 힘들었어요. 오랜 꿈이었던 일본 여행이 한순간에 물거품이 되어버린 기분이었거든요. 일본은 제가 오래전부터 동경해왔던 여행지였고 그곳에서의 문화와 역사를 직접 체험해보고 싶은 마음에 모든 준비를 마친 상태였어요. 그런데 난카이 해곡의 대지진 위험이 모든 계획을 망쳐버린 거죠. 갑자기 모든 게 허무해졌습니다. 그렇다고 여행을 포기할 수도 없고 대체 어디로 가야 할지 막막했어요. 그때 한 친구가 한국을 추천했죠. 솔직히 그 친구가 말하는 내내 짜증이 치밀어 올랐어요. 한국이라고? 왜 내가 굳이 한국으로 가야 하지? 라는 생각이 들었죠. 저는 한국에 대해 별로 관심이 없었거든요. 그냥 또 다른 아시아 나라일 뿐이라고 생각했어요. 기대도 안 했고 솔직히 끌리는 것도 없었죠. 하지만 현실은 냉정했습니다.
일본 대신 갈 곳이 마땅히 없었어요. 결국 선택의 여지 없이 여행지를 한국으로 변경할 수밖에 없었어요. 너무나 억울하고 씁쓸했지만 안전을 우선시하는 것이 현명한 선택이라고 저 자신을 다독였죠. 한국에 도착하자마자 인천공항의 풍경이 눈앞에 펼쳐졌을 때 저는 말 그대로 놀라 주저앉을 뻔했어요. 공항 전체가 마치 미래에서 온 것처럼 현대적이고 세련된 분위기로 가득했죠. 모든 것이 너무나 깨끗하고 질서정연했으며 마치 거대한 기계의 톱니바퀴처럼 모든 시스템이 완벽하게 맞물려 돌아가고 있었죠. 순간 여기가 정말 내가 생각했던 한국이 맞나 싶었죠. 예상했던 것과는 너무나 다른 첫인상에 정신이 번쩍 들었어요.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마음 한편에는 여전히 일본에 대한 아쉬움이 남아있었죠. 그렇게 혼란스러운 마음으로 한국에서의 첫날을 시작했죠. 공항에서 택시를 잡으려고 할 때 한국을 추천해준 친구가 미리 택시 예약 앱을 깔라고 했던 것이 떠올랐어요. 그러나 앱 설치와 사용법이 낯설어서 우물쭈물하고 있던 중이었죠. 그 순간 눈부신 미모와 맑은 피부를 가진 한국인 여성이 다가와 친절하게 도와주겠다고 했어요. 그녀는 웃으며 내 스마트폰을 받아들고 앱을 설치해주고 예약까지 도와주었죠. 그녀의 친절한 도움 덕분에 처음 겪는 불안감이 조금씩 사라졌습니다. 그 후 그녀에게 어떤 화장품을 사용하는지 물어보고 싶었지만 도저히 입이 떨어지지 않았죠. 나중에 유튜브에서 보던 한국에 가면 꼭 들려야 한다던 올리브영에 가서 그녀가 추천한 제품들을 찾아봐야겠다고 다짐했어요. 택시를 예약하고 나니 그녀에게 다시 한번 감사의 인사를 건넸습니다. 그녀는 천만에요. 한국에서 좋은 시간 보내세요. 라고 환하게 웃으며 인사를 했죠. 그 미소는 그날 내내 마음을 따뜻하게 해줬어요. 택시가 도착하자 그녀가 알려준 대로 앱에서 예약한 택시를 쉽게 찾을 수 있었습니다. 기사님은 제가 탑승하기 전에 미리 목적지를 알고 있었고 아주 친절하게 문을 열어주셨죠. 차에 앉자마자 목적지까지의 예상 도착 시간, 예상 택시비까지 스마트폰에서 확인할 수 있었어요. 이 모든 과정이 너무 매끄럽게 진행되어서 여기가 진짜 한국이 맞나 싶을 정도였어요. 서울 시내로 향하는 동안 창밖으로 보이는 도시 풍경을 바라보며 한국의 활기찬 분위기에 매료되지 않을 수 없었어요. 조금 전까지의 피로와 불안감이 사라지고 이제는 이 새로운 여행지에 대한 호기심과 기대감이 조금씩 차올랐어요. 인천공항에서 만난 아름다운 한국 여성의 영향으로 시간이 지나면서 내 마음은 점차 한국에 열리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한국에 도착한 지 얼마 지나지 않아 너무 당황스러운 일이 일어났어요. 한국에서는 흔히 볼 수 있는 키오스크 시스템을 처음 접하게 된 거예요. 한 음식점에서 주문을 하려다 보니 주문을 받는 직원 대신 키오스크가 서 있었죠. 처음엔 그저 무심코 다가갔지만 막상 기계 앞에 서니 머릿속이 하얘졌어요. 어떻게 시작해야 할지, 어떤 버튼을 눌러야 할지 전혀 감이 오지 않았어요. 화면을 터치하며 우물쭈물하고 있을 때 주변 사람들은 다들 아무렇지 않게 키오스크를 이용해 빠르게 주문을 마치고 있었죠. 나는 점점 더 당황해졌어요. 처음에는 이런 기계를 왜 만들어 놨는지 이해할 수 없었어요. 대체 왜 사람 대신 기계를 써야 하는 거지? 라는 생각이 들면서 당황스럽기도 했죠. 바로 그 순간 멋진 한국 남자가 내 옆으로 다가왔어요. 그는 나를 보며 부드러운 미소를 지었고 도와드릴까요? 라고 물었어요. 나는 그가 정말 구세주처럼 느껴졌어요. 그 남자는 화면을 터치하며 차분하게 이용법을 설명해 주었어요. 이 버튼을 누르면 메뉴가 나와요. 그리고 여기서 원하는 음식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의 도움 덕분에 나는 금세 주문을 마칠 수 있었어요. 나는 감사의 인사를 전하며 그의 친절함에 크게 감동했죠. 그가 아니었다면 나는 아마 한참을 더 우물쭈물했을 거예요. 키오스크의 화면을 터치하는 순간 인터페이스의 직관성에 저는 너무 놀랐어요. 메뉴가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었고 각 선택지가 한눈에 들어왔어요. 기능도 복잡하지 않았고 필요한 정보가 명확하게 표시되어 있어 누구든 쉽게 사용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사용자 경험 측면에서 정말 잘 만들어진 시스템이라는 느낌이 강하게 들었죠. 특히 키오스크가 제공하는 다양한 맞춤형 옵션에 감탄했어요. 음식을 선택할 때도 양, 소스, 추가 재료 등을 세밀하게 조절할 수 있었는데 이런 기능이 사용자 편의를 극대화한다는 점에서 매우 인상적이었어요. IT 전문가로서 저는 이런 시스템이 얼마나 복잡한 데이터를 기반으로 운영되는지 잘 알고 있어요. 그런데도 한국의 키오스크는 그 모든 복잡함을 사용자에게 전혀 느끼지 않게 했죠. 정말 신선하고 혁신적이었어요. 고객이 빠르고 효율적으로 주문을 할 수 있게 만들어졌다는 점에서 정말 놀라웠어요. 이 시스템이 단순히 기술적인 혁신이 아니라 실제로 고객의 필요에 부응하는 사용자 중심적인 디자인이 반영되어 있다는 점에서 IT 전공자로서 큰 감명을 받았죠. 그래서 키오스크를 사용한 뒤 한국의 디지털 기술이 정말 세계 최고 수준이라는 게 맞구나 라는 확신이 들었어요.
다음 날 나는 그날 만났던 한국 여성의 추천을 받아 올리브영을 방문하기로 했어요. 솔직히 말하자면 그저 흔한 화장품 가게일 거라고 생각했죠. 하지만 가게 문을 열고 들어선 순간 나는 내 눈을 의심하지 않을 수 없었어요. 눈앞에 펼쳐진 광경에 그만 놀라서 주저앉을 뻔했죠. 화려하게 진열된 화장품과 스킨케어 제품들이 가득한 매장은 마치 아름다움의 신전처럼 느껴졌어요. 진열대마다 반짝이는 제품들이 나를 환영하며 속삭이는 것 같았고 그곳에 발을 들인 순간 이곳이야말로 천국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가게는 깔끔하게 정돈되어 있었고 다양한 제품들이 조명을 받아 빛나고 있었죠. 제품의 종류와 브랜드는 셀 수 없을 만큼 많았고 그만큼 선택의 폭도 넓었어요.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지 몰라 당황스러울 정도였죠. 나는 한참 동안 올리브영에서 제품들을 하나하나 살펴보았어요. 나 같은 외국인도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모든 제품 설명이 영어로도 잘 되어 있었기에 더욱 흥미롭게 제품을 테스트해 볼 수 있었죠. 특히 그녀가 사용한다고 말한 제품들을 찾는 것이 제일 재미있었어요. 그 제품들을 직접 손에 쥐고 테스트해 보면서 왜 그녀의 피부가 그렇게 맑고 빛났는지 조금은 알 것 같았죠. 마음에 드는 몇 가지 제품을 골라 들고는 있었지만 여전히 선택에 어려움을 느끼고 있었어요. 너무 많은 제품에 푹 빠져서 이리저리 둘러보느라 시간 가는 줄도 몰랐어요. 궁금한 것도 많고 이 제품 저 제품 다 써보고 싶었지만 점점 시간이 촉박해지며 혼란스러워지기 시작했죠. 그렇게 우물쭈물하고 있던 중 내가 고른 제품들을 내려다보며 갈피를 못 잡고 있을 때 어떤 남자가 저를 주의 깊게 보고 있는 것을 느꼈어요. 그 남자는 마치 영화 속 주인공처럼 멋지고 자신감 넘치는 모습으로 내게 다가왔어요. 그는 매장 직원이었지만 그의 깔끔한 복장과 빛나는 피부는 단순한 직원 이상으로 보였죠. 어떤 제품을 찾고 계신가요? 그가 부드럽게 물으며 미소 지을 때 그의 맑고 고운 피부에 잠시 넋이 나갈 뻔했어요. 그가 나를 돕겠다고 하자 나는 안도의 한숨을 쉬며 그에게 고마움을 표했어요. 그 남자는 내가 어떤 피부 고민이 있는지 묻고 나에게 가장 적합한 제품들을 추천해주기 시작했어요. 그가 추천해주는 제품들은 하나같이 매력적으로 보였고 그의 설명은 전문가의 포스가 느껴질 만큼 명확하고 친절했죠. 그런데 그가 내 스마트폰을 보고는 올리브영 앱을 사용해 보셨나요? 라고 물었어요. 나는 고개를 저으며 앱 설치와 사용법이 익숙하지 않다고 말했죠. 그러자 그는 제가 도와드릴게요 라고 말하며 자연스럽게 내 스마트폰을 받아 앱을 설치해줬어요.
앱이 설치되자 그는 차분하게 앱 사용법을 설명해 주었어요. 이 앱을 사용하시면 제품의 성분부터 사용자 리뷰까지 모두 확인할 수 있어요. 그리고 여기 있는 모든 제품들을 비교하면서 가장 적합한 것을 찾을 수 있답니다. 그의 설명을 들으면서 앱을 사용해보니 정말 손쉽게 필요한 정보를 얻을 수 있었어요. 그 남자의 도움 덕분에 나는 올리브영에서의 쇼핑이 한층 더 즐겁고 행복했어요. 나도 모르게 그에게 정말 잘생기셨어요. 아니, 정말 감사해요. 덕분에 올리브영을 제대로 즐길 수 있었어요. 라고 부끄럽게 말했죠. 그는 미소를 지으며 언제든 도움이 필요하면 말씀하세요. 라고 대답했어요. 매장을 나서면서 나는 내가 한국에서 정말 멋진 경험을 하고 있음을 느꼈어요. 그가 내게 보여준 친절함과 그의 놀라운 피부는 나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죠. 마음속으로 그의 피부 비결을 꼭 알아내야겠다고 다짐하며 이 모든 경험이 한국을 더 사랑하게 만들었어요. 특히 한국의 디지털 인프라는 나를 놀라게 했죠. 공공장소 어디에서나 이용할 수 있는 빠르고 안정적인 인터넷 연결, 그리고 모바일 결제 시스템의 편리함은 미국에서도 경험하기 힘든 수준이었어요. 모든 것이 스마트폰 하나로 해결되는 한국의 디지털 문화는 내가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발전해 있었죠. 제가 경험한 한국의 키오스크 시스템은 제가 일하는 미국에서도 보지 못한 첨단 기술의 집합체였죠. 음식점에서 음식을 주문할 때, 호텔에서 체크인할 때, 그리고 쇼핑몰에서 물건을 구매할 때 한국의 키오스크 시스템은 모든 것을 간편하게 처리할 수 있었어요. 이 시스템은 매우 직관적이어서 사용하기도 쉬웠고 특히 시간이 촉박한 상황에서 매우 유용했어요. 이런 혁신적인 시스템을 직접 경험하면서 한국이 왜 디지털 혁신의 선두주자로 불리는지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스탠포드 대학에서 들었던 한국의 디지털 혁신 이야기는 과장이 아니었어요. 한국은 세계 최고의 인터넷 속도를 자랑하며 모바일 결제 시스템과 전자정부 시스템에서 타의 추종을 불허했죠. 이 모든 것이 현실로 다가왔고 나는 처음으로 한국을 제대로 보게 되었어요. 한국에서 보낸 시간이 길어질수록 내가 IT 전문가로서 그토록 갈망했던 혁신이 바로 이곳에 있었어요. 공공장소 어디에서나 이용할 수 있는 초고속 인터넷, 스마트폰 하나로 모든 것을 해결할 수 있는 디지털 플랫폼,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러한 시스템이 한국 사회의 모든 면에 깊이 스며들어 있다는 사실이 나를 압도했습니다.
이곳에서 경험한 모든 것이 너무도 신선하고 놀라워서 나는 더 오래 이곳에 머물고 싶다는 생각이 강하게 들었습니다. 한국에서 더 많은 것을 배우고 이들이 만들어낸 디지털 세상을 깊이 탐구하고 싶었어요. 하지만 동시에 내 마음속에 또 다른 갈등이 생겼습니다. 바로 이곳에서 얻은 모든 통찰과 경험을 미국으로 가져가고 싶다는 강한 열망이었어요. 내가 배운 이 혁신적인 기술들과 시스템들을 미국의 기업들에 접목시킬 수 있다면 얼마나 많은 변화를 가져올 수 있을까? 한국에서 경험한 디지털 문화와 효율성을 미국의 기업들에 도입한다면 그들은 전례 없는 성과를 낼 수 있을 거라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내 머릿속에는 이미 수많은 아이디어들이 떠올랐고 그것들을 실현해 보고 싶다는 열망이 가득했어요.
이상으로 케이트의 우연하게 바꾼 여행지 한국에서의 경험을 마칩니다. 긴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사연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